분노의 애니팡이야?
응. 아니.
한나 막 발굴리면서 열받아가지고 애니팡 하던 사람 맞아?
그래.
좀 해가지고 월요일, 화요일 하면
우리 박스 따가 줬대요.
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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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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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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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
아빠.
한나야, 편의점이야, 맥모닝이야?
맥모닝. 확실해?
한나 화나?
아니. 내가 입어서 그러는 거야. 그치?
그래, 센터용이 있고 여행용이 따로 있잖아.
응.
맞지?
응. 응.
한나 맥모닝 엄마 좀 줄 거야?
그래.
한나 콜라 먹을 거야? 주스 먹을 거야?
주스.
주스!
기억하고 있을게.
분노의 애니팡이야?
응. 아니.
기분 좋은 애니팡이야?
아, 그래.
빨리 나가고 싶어? 한나야, 아빠 빨리 좀 해라 그래.
아빠 빨리 좀 해라.
빨리 하고 있다.
진짜 아빠 진짜 느리다, 그지 한나야? 한나 기록했어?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고요.
한나 치워 그래야지. 한나 왜 그래 그래.
왜 그래?
한 거야 도대체? 야,
사람아.
캠핑카.
캠핑카 타고 싶어?
그래. 캠핑카 타고 싶지?
한나 아까 발 굴린 사람 맞아 아침에? 한나 막 발 굴리면서 열받아가지고 애니팡 하던 사람 맞아?
그래.
단풍이 예쁘다.
우리 천자 데려오셨죠?
전자드럼도 사야 되고 한나 사고 싶은 거 많네. 캠핑카도 사야 되고.
네?
천천히 말해.
네? 어? 아, 네. 할아버지, 우리 고맙습니다. 아, 좋다고요?
차례. 차례. 내년에는 섬교회만 열 개. 해도 되는 공인력이고 한나를 보는 게 아니고 한나는 다른 선생님. 가기 싫으면 내 방에 출근해서 내 책상 뺏었어.
어, 뭐 학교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일찍이 우리 겨울에 한번
그래, 겨울에 처음 해가지고 월요일 화요일 하면 다 먹고 회가 싼데
초장.
어, 포장집이 뭐냐 하면 횟집에 가면 그거는 수족관에 그렇게 그렇게 가면 크다.
아, 그래 그래.
끝까지 앉아가 다 먹고 가. 이런
물 대로 먹어야
식초 안 써도 된다. 맛있다. 그 사람한테 하도 시달려가지고 냉면 닭곰이거든. 어.
한나가 냉면을
좋아한다.
네.
한나 잘 먹네.
맵기는 한나 안 맵지?
가까운데 여기는 물에 가깝네. 우리랑 스타일 비슷해. 그 근데 있어.
맛이 안 말라서.
프랜차이즈. 나 그 족발인가 뭐 엄청 맛있.
한나 잘 먹네, 한나야.
맛있어요.
어.
부드러워.
넌 잘 먹지? 나, 나 저기도 많이 나가.
이 중에서 내가 제일 내가 제일 많이 내가 별로 많이 안 나왔대.
이거 나왔어.
밥, 빵,
근데 다이제스트로 정해서 먹거든.
계란 좋지. 약간 매콤 짜거든.
맞다.
어.
아, 카메라 안 가져왔네. 마치 김치찌개 하나는 돈가스. 알았어요? 알았냐고요, 한나씨? 이거 자꾸 한번 먹으면 되겠다.
고개를 했네, 고개를.
나 남겨도 된다.
남겨도 돼, 안 나? 아빠가 먹을 거야.
응, 간식 먹어, 간식.
나 또 거기 놔둬, 아빠 먹.
이 접시 일로 갖다 놔. 된다.
조금은. 우리 박스탁을 줬대요.
목도리 해보, 한번 해봅시다.
우리 목도리랑 장갑입니다.
목도리 한번.
이쁘다. 감사합니다.
그거 뭔 노랜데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한나의 생일 축하합니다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한나.
Happy birthday to you.
엄마 폭죽 터 폭죽 터뜨려.
폭주 터뜨려, 당신 터뜨려. 자.
헛! 어? 왜 이래?
와!
안 돼!
생일 축하해, 한나.
축하해.